야밀리 여러분들.
반갑습니다.
Oh yeah.
너를 닮은 이
여기가 또 이제 또 제가 하룻밤을 잤거든요. 근데 이 친구가 또 대전에서 오래 서식하고 있는 친구입니다.
박스 서시겠지?
<laughs> 근데 이 또 대전 가면 뭡니까, 또 실비김치 아닙니까?
그렇죠.
네, 네, 지금 낮이 좀 더운데 음, 실비김치가 요, 요 집하고 그리고 저 집하고 이렇게 두 군데 판다고 하더라고요.
스펙타클하죠. 이런 맛이 아주.
근데 제가 뭐 이제 뭐 받는 결과 이 집이 많이 나왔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집을 들어가 볼 겁니다. 인정합니까? 당신도 당신도 옛날에 이 집에서 먹었었죠?
인정하는 부분입니다. 예, 먹었습니다.
아, 이래갖고 이제 좀 여기서 국밥을 좀 먹고, 그리고 김치 맛도 좀 보고, 그런 다음에 김치를 포장해가지고 우리 엄마한테 가서 우리 어머님 손맛을 담아가지고 김치찌개 만들어 달라 할 겁니다.
죽을 수도 있어요.
아, <laughs> 아, 일단 뭐 먹어봐야 아는 사실이지만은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죽을 수도 있습니다. 알겠습니다. 예.
Let's get it.
기대.
와, 사람이 어마어마합니다. 와, 여러분들 이게 그 맵다던 실비 김치입니다. 와, 오, 와, 이게 그냥 냄새로는 김장김치 냄새거든요. 아, 아, 소머리국밥 하나 시켜가지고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요 김치랑 밥에 싸서 야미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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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김치가요 한 김장김치 맛인데 한 번에 확 와요 그냥. 와, 미쳤다 진짜. 맛있는데 겁나 매워요. 어우, 야미. 근데 뭐라 해야 되지? 빨리 없어져요, 매운맛이.
싫어? 담가가지고. 어, yes. 와, 매운 게 아니고 아픈데. 음. 제가 매운 거를 그렇게 잘 먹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와, 양파를. 음. 집 앞에 도착을 했는데요. 이 김치로 김치찌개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제 엄마한테 부탁을 하러 왔습니다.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? Let's get it.
나는 운전한데, 나는 운전한데.
뭐?
어. 그래서 우리나라 안경도 동글동글해가 네 얼굴도 동글동글한데 그 살아가 있잖아 지금.
<laughs> 왜? 음,
그 굴, 굴잖아.
음,
그러니까 매운 청양 옷에 나오는 거 있잖아, 붉은 거.
음,
그 믹서기 갈아가지고 그래.
음. 그렇다고 합니다, 여러분들.
그 엄마가 있다.
와, 와,
좀 갖다 줘야 되는데.
와, 맵다.
진짜 이거.
음?
매워.
와,
음식물 팔기 못 살겠다.
음.
안 놓고 집은 아니잖아. 김치찌개 먹으려 하면 거기에 양파도 좀 넣으면 덜 매운데 파하고, 응, 양파 좀 썰어 놓고 파도 좀 넣으면 덜 매워.
와. 양파. 음. 음.
김하고 뭐야?
음.
김.
음. 맛있네. 음.
응. 어제 농협 간다고 운전을 해봐라.
아니, 이거 찌개 맛있다.
식초 약간 넣었다.
음.
맛있어갖고. 김치는 식초 약간 넣으면 묵은, 묵으면 김치 냄새, 그 맛이 나거든.
음.
그 텔레비에 들어가 버려야 한다.
음.
그래 먹으면 깊은 맛이 나네. 김치만 넣고 딴 거는 양념 안 넣지. 그래도 맛있네.
음.
음. 옛날에는 매운 거 좋아했는데 요새는 매운 거 못 먹는다.
음.
어제 내비게이션 하는 길은 그 표시는 안 되는데 이게 내려가는 길이 하나 있고 이제 산 빙 돌잖아 산을 그자.
음.
응, 굴러가야 되는지 오다가 또 서가지고 내비게이션 켜기네. 가는 길로 똑바로 가세요. 이렇게 똑바로 가니까 거기에 이제 세이프는 길이가 다 부동산 써놨대.
음.
그래 굴러 해가지고 걸어갔다.
음. 조심해야 된다.
그래, 그 길이잖아. 고서 헷갈렸지. 계속 다 찾아갔다.
음.
고서 있잖아. 내가 좀 니하고 가던데. 내가 고서 헷갈리지 않거든. 이제는 안 헷갈리겠다.
음. 아.
그 있잖아. 왜 거기 있잖아. 왜, 그, 돈 달고 그 붉은 거 그런 거 나나나.
음. 음? 공사해, 공사해가지고.
공원, 공사가 나나나.
아. 와.
그 노란 선이 없고 있잖아. 그래?
김치 말고 고기만 먹어야겠다. 아휴.
고기 좀 있다.
아.
집에 먹고 해라 하거나.
무슨 맛인지 궁금해서.
응? 궁금하게 맵지?
음.
고기 골라준다고.
응.
음, 아우,
사줄까?
음,
아이고, 응. 내가 그걸 왜 먹냐, 왜? 이거 뭐 얼굴이 왜 그리 뻘겋고, 시커멓노?
음,
이거 뭐 얼굴.
음, 음,
그자? 얼굴이, 얼굴이 왜 그리 뻘겋노?
아, 와우,
화장 안 해가 그랬나?
와우, 음, 와우,
화장 먹어라. 사람이 뭐,
와우, 아, 와우, 음, 아, 아,
이거, 이거 사탕 달다. 우리 먹어라. 아이, 먹으면서 아이고, 아이고, 하는 거 보니까.
와우,
왜 먹노?
음, <laughs> 아,
그래서 두 개 줄까?
음,
이거 사기를. 그 친구가 안 오노? 오마 들고 오마 김치찌개 해놨는데.
그리고, 음,
이 친구 둘이. 그래, 파 둘이 아가 여기가 있고.
아,
달다.
음, Grape place. 런나이 맛이 지기네.